어쩌다 마주친.
형님, 오늘 저녁에 저희 집에서 식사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어, 올케. 내가 이따 우리 남편이랑 시간 맞춰 갈게.
네, 조심히 오세요.
근데 올케가 웬일이야? 음식을 해서 초대까지 다 하고.
형님 몇 년 만에 어렵게 임신하셨잖아요. 제가 올케로서 축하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죠.
그래? 고마워, 올케.
그리고 저희가 같은 건물 살면서도 몇 년 동안 왕래가 별로 없었잖아요. 이제부터 가족끼리 좀 잘 지내보고 싶어서요.
그래, 우리 남매 사이가 어색하다 보니 같은 건물 살면서도 왕래가 별로 없었지? 노력해줘서 고마워, 올케. 이제부턴 우리도 노력할게.
제 노력을 알아주시니 제가 더 감사하죠. 아, 참고로 오늘 메뉴는 오징어 볶음이에요. 근데 이제 저만의 특별 레시피를 곁들인? <laughs> 오징어가 기력에 좋다더라고요. 형님, 임신 중이시니까 맵지 않게 할게요.
그래, 고마워. 잘 먹을게.
네, 형님. 이따 봬요.
여보, 출근 잘했어?
어, 출근을 했는데, 왜 이러지? 아까부터 계속 속이 안 좋네.
당신도?
뭐야, 당신도?
당신 아침에 뭐 먹고 나갔어?
나 그냥 안 먹고 나왔는데, 당신은?
나도 속 안 좋아서 안 먹었지.
아, 뭐가 문제지? 여보, 우리 어제 저녁에 뭐 먹었지?
올케네서 오징어 볶음 먹었잖아.
그게 좀 매웠나? 아니, 맵진 않았는데 분명.
그치? 맵진 않았지? 근데 여보, 어제 올케가 만든 오징어 볶음 뭔가 맛이 좀 이상하지 않았어?
근데?
나만 그랬나?
뭐야, 당신도 그랬어?
어, 사실 처음 먹을 때부터 맛이 좀 이상했는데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가 있으니까 맛있는 척 먹었지.
아, 오징어가 상한 건가? 아, 근데 분명 상한 맛은 아니었는데.
맞아. 상한 맛이 아니라 엄청 쓰고 암튼 보통 음식에서 나기 힘든 맛이었어. 뭔가 약간 화학적인 케미컬한 맛?
아휴, 모르겠다. 처남댁이 원래 음식을 잘 안 하니까 재료 손질을 잘못한 걸 수도 있고. 암튼 그래도 초대준 성의가 있는데 괜히 앞에 와서 티내지는 말자고.
그래, 그러자.
형님, 오늘 저희 집에서 저녁 드세요. 오늘 메뉴는 카레예요.
아, 그래?
왜 그러세요, 형님?
아, 아니야, 아무것도.
형님, 혹시 카레가 임산부한테 안 좋다는 얘기 때문에 걱정돼서 그러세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임산부한테 카레가 안 좋으면 인도 인구가 그렇게 많겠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제품들은 강황이 별로 안 들어가서 괜찮대요. 그러니까 걱정 말고 오세요.
아,
암튼 그럼 이따 두 분 다 오시는 거죠? 맛있는 카레 기대하세요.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몰라요. <laughs>
어, 그래, 알았어. 이따 봐, 올케.
네.
형님, 저녁 먹다 말고 갑자기 나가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주버님 몸이 갑자기 안 좋으시다는 거죠? 상태는 좀 어떠세요? 형님 상태는요?
나 지금 남편 데리고 병원 왔어.
그래요?
올케, 사실대로 말해줘. 오늘 카레도 그렇고 며칠 전에 오징어 볶음도 그렇고. 올케, 우리 음식에 뭐 넣은 거야? 말해, 뭐 넣었냐고.
제가 넣긴 뭘 넣었다고 그래요, 형님.
올케, 혹시 우리 음식에 메탄올인지 뭔지 그거 넣은 거야?
네?
지난번 오징어 볶음이랑 오늘 먹은 카레에서 똑같이 쓴맛이 났어. 그거 메탄올 아니야?
음식에서 쓴맛이 좀 날 수도 있죠.
메탄올 맛이 났다고. 공업용 알코올 맛.
나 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니, 형님이 공업용 알코올 맛을 어떻게 하세요?
나도 메탄올이 무슨 맛인지 평생 모르고 살았는데 올케 덕분에 알게 됐어. 아까 올케한테 핸드폰 빌렸을 때 검색 기록에서 봤거든. 메탄올 실명?
아,
말해봐 올케. 이래도 모른 척 아닌 척 할 거야?
형님.
형님이고 지랄이고 말해! 진짜 메탄올 넣은 건지 아닌지.
아,
넣었어 안 넣었어?
네, 넣었어요.
아, 세상에.
아,
나는 먹자마자 뱉어서 그나마 다행이지만 먼저 먹은 우리 남편은 눈앞이 점점 뿌옇대. 올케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대체 우리한테 무슨 원한이 있어서 이런 끔찍한 짓을 하냐고!
몰라요.
뭐?
모른다고요.
이런 미친 짓을 해놓고 모른다고?
이유까지 말해줘야 돼요?
야, 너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에휴,
지금 그쪽으로 경찰 가고 있을 거야. 검사 끝나고 두고 봐 미친년아.
경찰에 신고했어요?
신고한 게 놀랄 일이야? 대놓고 나 죽이려던 인간 보고 가만히 있으면 그게 더 놀랄 일 아닌가?
나 참 어이가 없네.
이제야 너희 부부랑 왜 왕래가 없었는지 알겠다. 내 동생은 나를 멀리 하려던 게 아니라 나를 너로부터 멀리 하려던 거였어.
네네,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그러고 보니 아까 둘이 먹다 셋이 죽을 맛이라고 했나? 그거 혹시 뱃속에 우리 아기까지 카운트한 거니?
<laughs>
너 사람 아니지?
마음대로 생각하시라고요.
그래, 내 마음대로 생각할게. 근데 넌 살인미수? 특수상해? 뭐가 됐든 깜빵 갈 준비나 해. 변호사 통해서 얘기하자. 네 얼굴 보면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잠깐만, 밖에 뭐야? 형님, 진짜 경찰 불렀어요? 형님! 아, 아직 실명 안 된 건가? 님이 메탄올 중국산이었네.